할렐루야, 한나무 매일 아침 묵상 함께합니다. 오늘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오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마가복음 시리즈 서른 번째 이야기입니다. 제목은 예수님께서 인정하시는 믿음이 진짜 믿음이다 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마지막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아멘. 오늘의 제목은 예수님께서 인정하시는 믿음이 진짜 믿음이다 입니다. 우리 말씀 보면서 함께 묵상 나누기 원합니다. 삼십 절입니다. 밑줄 친 부분 봅니다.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과거, 그리고 우리의 현재, 그리고 우리의 미래를 다 아시는 분이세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다 아세요. 모르고 물어보시는 것도 아니에요. 다 아세요. 그 능력이 나가는 것도 아시고, 여자가 누군지도 아시고, 어느 상황인지 아시고, 이 질문을 하는 의도에, 의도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여러분, 예수님의 질문은 의도와 목적이 있습니다. 모르고 질문하시는 게 아니에요. 창세기의 첫 질문이 뭐였습니까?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모르고 물어본 것이 아니세요. 아담의 고백, 아담이 지금 자기의 자리가 어디 있는지 깨닫기를 바라시는 질문이에요. 하나님을 알고 물어보시는 거죠. 예수님은 물어보세요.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아시고 물어보시는 것이에요. 대중에게는 그 여자의 존재에 대해서 말씀하시려고, 그, 그 여자에게는 이제 인격적인 회복을 위하여 믿음을 인정하시기 위해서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여러분, 제자들임에도 불구하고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눈으로 보는 것을 통해서만 판단했어요. 여러분, 보이는 것을 통, 통해서만 판단하는 것, 그것을 통해서 감정의 터치를 받고 그것을 통해서 뭔가 은혜 받고 보이는 것을 통해서만 그런 것은 여러분 좋지 않아요.
제자들도 여기서 실수한 거예요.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여러분 예수님을 다 밀잖아요. 주님을 만지려고 하는 사람 안 보이십니까? 오히려 주님의 의도를 몰랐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때로는 기이한 일을 행하고 계실 때 여러분 이런 실수하지 마시고 그 하시는 일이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를 유심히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한 보는 눈이 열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제 말씀하세요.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영어로는 kept looking around, 계속 보시는 거예요. 이 여자의, 여자의 존재를 보시려고, 그리고 사람들도 주목하게 하려고, 그 믿음을 증거하게 하려고 주님께서는 둘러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께서는 지금도 오늘도 우리 한나무교회 한 사람 한 사람을 둘러보고 계신 줄 믿습니다. 주님께 달라붙는 자, 주님께 나오는 자, 주님께 두드리고 찾는 자, 그들을 둘러보고 계세요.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일을 행한 남자가 아니라 여자, 정확하게 주님은 알고 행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가 달라붙는 거 보고 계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그리고 사람은 은혜를 받으면 하나님의 선하심을 진짜 경험하면 알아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한 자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두려워하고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이거 예배의 대상이에요. 예배의 대상에 대해서 하는 행동입니다. 두려워하고 떨며 와서 엎드려. 그럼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면 이 지경으로 갑니다. 우리 한나무교회 모두가 이런 경험이 있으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실을 여쭤요. 주님, 이러이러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 나올 때 모든 것을 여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딸아. 여러분 딸아 하는 거는 아버지가 하는 표현이에요. 딸아. 아주 사랑스러운 표현을 이상으로, 표현 그 이상으로 앞에 화면 보시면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해 주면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인정해 주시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께서 이 딸에게 딸아라고 이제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께서 계속 말씀하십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여러분 믿음 자체는 예수님이 우리의 믿음이세요. 히브리서 말씀처럼 예수님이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느니, 영어로는 믿음의 시작 주시고 믿음을 끝마치게 하시는 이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제 그 믿음의 시작 주심에도 예수님께 달라붙은 자에게는 이제 내가 믿음인데 이 믿음이 너의 것이 되었다라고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제목처럼.
바로 진짜야. 너가 나 만진 거, 너가 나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었구나. 너가 바로 이러한 치유 자체만이 아니라 내가 어떤 분인지 간절하게 믿고 나를 만졌구나. 내가 너를 진짜로 인정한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인정해 주시면서 이제 너의 믿음이 되었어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여러분, 진정한 치유가 언제 일어납니까? 주님을 진정으로 믿고 달라붙을 때. 그냥 치유만 해주세요. 치유만 해주세요. 여러분, 너무 그것보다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 아들이 어떤 일을 하셨는지, 십자가에서의 죽음과 부활이 무슨 의미인지 그 진리로 달라붙으시길, 그 진리에 완전하게 달라붙으시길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평안히 가라. 샬롬 하는 거예요. 평안히 가라는 주님께서 뭘 주시는 것입니까? 바로 샬롬. 안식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질서가 이루어졌을 때 우리가 진정으로 쉴 수 있어요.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말씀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안식할 수 있는 거예요. 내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이미 낫는데 주님께서는 이제 인정해 주시고 이 여자의 지속된 완전한 라파, 회복, 치유를 말씀하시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어떻게 해주십니까? 바로 주님께서는 이 여성을 인정해 주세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주님께 인정받는 믿음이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열심히 믿는 믿음은 믿음이 아니에요. 고난과 환난과 핍박과 때로는 유혹과 나의 안에 욕심이 찾아올 때는 흔들려요. 홍수 가운데 무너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주님이 인정하시는 믿음, 예수님으로부터 말미암는 믿음, 오늘 이 인정받는 믿음이 우리 한나무교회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묵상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본문에 등장하는 여자는 율법적으로 부정한 자였지만 담대한 믿음으로 예수님을 만졌습니다. 믿음은 조건이나 환경을 넘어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임을 기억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을 믿는 믿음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회복시키고 관계의 회복으로 이어집니다. 인격적인 관계 회복까지 이루시는 예수님의 치유를 의지하고 지금 회복이 이루어져야 할 관계를 위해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갖고 있습니다. 자녀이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추수하실 때를 기다리는 왕의 신부입니다. 정체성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회복되시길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정체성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회복시켜야 될 사람들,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어야 되고 우리와의 관계가 회복되어야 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만지고 계세요. 주님께서 지금 그들을 고치려고 주님께서 둘러보고 계세요. 인정하려고.
주님의 이 인정하시는 믿음, 인정받는 믿음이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계속해서 개인적으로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열두 해 동안 혈루병으로 고생했던 한 여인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의 옷깃만 만졌더라도 치유, 옷깃만 만지더라도 치유받는다는 믿음을 가졌을 때, 주님을 간절하게 의지했을 때 주님께서는 능력에 나가게 하셨고 허락하셨고 그 여인을 인정해 주시며 관계 회복해 주시며 온전하게 치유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주의 자녀 백성 왕의 신부들에게 이러한 역사가 일어나길 소망합니다. 성령의 기름 부어주시고 기름 부으심이 이 말씀을 통하여 귀가 열리고 마음이 열려서 흘러 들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온전히 회복될지어다. 영적으로 건강할지어다. 육적으로 회복될지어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회복이 완전하게 이루어질지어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야 될 사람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오니 주님 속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모든 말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묵상 마쳤고요. 개인적으로 말씀 붙들고 계속해서 기도하십니다.